So, 어때요? The creation of rights. 이 권리의 생성이라고 하는 것은 is similar to extra spending. 추가 지출이랑 비슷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 이거네. 아니, 세금 쓸 땐 좋죠. 펑펑 쓰니까. 근데 그거 어떻게 조달할 건데, 자금을. 이걸 생각해야 되듯이 우리 권리를 생각할 때 펑펑 권리 행사하면 좋죠. 근데 아, 여기에 수반되는 의무가 뭐야? 이 사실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The rights may well be appropriate. 이 권리라고 하는 게 적절한 것일 수 있어요. 하지만 this can only be determined. 그 적절성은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의무를 다 할 수 있느냐? 거기에 의해서. 그 얘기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그 내용을 뒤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Fading borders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희미해져가는 그 국경들. 이게요, 이끌고 있나요? 또는 이어지나요? 무엇으로? 더 적은 분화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이게 답인데 이거 지금 답인지 왜 답인지 잘 모르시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날 세계화가 되면서 국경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분화가 덜 되면서 우리가 이제 다 하나다, 우리가 분리된 게 아니라 다 하나다라고 느끼고 있나요? 아니라는 거죠. 국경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우리는 다 하나라고 해도 사람들은 계속 뭔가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을 찾고 싶고 그냥 여기 있고 싶고 그런 겁니다. 여전히 분리된 감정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질문을 했잖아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no예요. 국경이 없어진다 그래가지고요, 그렇게 세계화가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분화가 덜 되면서 하나가 되는 건 아니다.
Why we should expect, 왜 우리가 예상하는가, 뭐 할 거라고. To be able to come up with, come up with가 이제 생각해내는 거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빈칸이라는 거를 생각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대요. 잠깐만. 나는 네가 왜 답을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 얘기 뭐예요? 네가 답을 못 찾을 것 같아. 이거잖아요. 그러면 아, 쌤, 필자는요, 이 빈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내지 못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요. 그렇네. 필자는 빈칸에 대해서 아, 우리가 알 수 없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요, 이거 여기까지 읽고도 뭐가 들어갈지 알겠더라고요. 뭐를 알아낼 수 없을 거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뭐가 예술이니? 그거 알아낼 수 없을걸? 예술과 예술 아닌 거의 차이가 뭐니? 그거 알아낼 수 없을걸? 그 얘기하려고 한 거 아니었을까요?
Worth having it. 그걸 가지고 있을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왜 그래요? Because it might hold a key. 왜냐하면 이게 열쇠를 쥐고 있으니까. 무슨 열쇠예요? To controlling and shaping life in the future. 미래의 삶을 갖다가 통제하고 또 형성할 수 있는 그 열쇠를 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쌤, 그러면 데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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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데이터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결국 미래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통제하고 형성하는 것은 이 데이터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 아닙니까? 그렇네. I don't know for certain. 아, 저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뭘 확실히 몰라요? That the data giants, 이 데이터 거대 기업들이 explicitly라고 하는 건 명백하게 이겁니다. 겉으로 드러내놓고 자기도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명확하게. About it. 여기에 대해서 in such terms 뭐 그런 관점에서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뭐 운영하는 그 기업의 기업주가 돈보다는 데이터가 중요해. 데이터가 앞으로 미래의 삶을 통제할 거야. 이렇게 아예 딱 뚜렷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제 은연중에 생각을 해서 뭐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건지 그거는 자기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their actions indicate that 그들의 행동은 that 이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 행동은 어떻겠어요? 이게 뭐 명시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든 무의식적으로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든 뭐가 됐든 간에 행동만큼은 어때요? 데이터 최고! 그 얘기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찾아봅시다. 데이터 최고. 데이터.
어떤 과정인데요. 무슨 과정이냐? 뭐만 것이고요. term이 원래 뭐뭐라고 용어를 붙이는 건데요. 용어가 붙여질 수 있는 겁니다. 뭐라고요? 인간 사회의 agriculturalization. 약간 산업화처럼 농업화죠. 인간 사회의 농업화라고 이름 붙여질 수 있는 그 과정들은요. 빈칸이었대요. 적어도 지역적 수준에서는. 자, 그러면 키워드 얘잖아요. 농업화는 빈칸이었대. 농업화는 뭐였을까요? 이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또 하나. 보기가 매력적이에요. 보기가 매력적이라는 거는 예쁜 말로 매력적인 거지 꼬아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또 무슨 말이야 그래요. 자, 지금 정답이 뭐냐면요. 우리말로 뭐냐면은 반드시 되돌릴 수 없는 것은 아니다 그래요. 농업화라는 과정은 인간의 역사에서 되돌릴 수 없는 것이 아니니까 무슨 말이에요? 되돌릴 수 있다죠. 되돌릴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되돌릴 수 있는 게 뭡니까? 농업으로 왔을 때 야, 이제 되돌릴 수 없어. 우리 농사 지어야 돼. 이게 되돌릴 수 없는 거고. 아, 반드시 그런 건 아니야. 다시 수렵채집 가자. 맞죠? 이렇게.